덕후의 실험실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제이덕후입니다. 자, 여러분들 운전 많이 하시죠? 운전자라면 SNS에서 한 번쯤 봤을 법한 바로 그 영상, 바로 그 제품! 에? 공업사를 망하게 한다고? 이렇게 홍보하는 제품이 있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이 제품 SNS 광고에서 많이 봤는데요. 저도 차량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굉장히 혹했던 바로 그 멘트! 이러다 공업사 다 망하겠는데? 운전을 하다 보면 벽에 슥 박아서 기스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 내 마음에도 기스들을 지워주는 카밈 나노 스크럽 리무버. 망가진 차량이 필요하겠죠? 긁으러 가시죠. 가자! 범퍼를 긁어볼게요. 박아. 아, 맴짓 사고를 크게 한번 내보자. 아! 바퀴 밑에서 폭탄이 터질 수가 있다고. 이렇게! 조졌다. 얼른 살려야 돼. 컴파운드 파는 아저씨들이 하는 일이 있어요. 이런 거 갖고 와가지고 막 긁어! 막 긁어! 아우! 아, 긁어냈습니다. 정말 궁금했던 거, 상세 페이지나 이런 걸 봤을 때 이 안에 도대체 구성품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자세히 나와 있지가 않아서 되게 궁금했거든요. 우선 안에 위생장갑, 또다시 지퍼팩이 들어가 있고, 아, 이렇게 들어가 있구나. 천에 리무버가 묻어 있어요. 꼭 장갑을 끼고 만지고 싶게끔 생겼습니다. 크기는 뭐 주방 행주 정도의 크기이고요. <coughs> 살짝 약품 냄새가 나고요. 컴파운드나 리무버 등이 주변의 도장을 평평하게 갈아서 기스를 없애주는 그런 작용을 하거든요. 느낌이 이미 벌써 얇게 났던 스크래치들은 지워진 기분이 납니다. 찍힌 기스를 슥슥 문질러 보겠습니다. 이야, 싹 지나가면 이거 기스가 없어진 거 담길 준비 되셨죠? 닦아 보겠습니다. 어? 여기 아니야? 아니 근데 여기 없어졌어. 얇게 펴졌던 기스들은 살짝 사라졌는데 아직 좀 눈에 보이는 게 있긴 하거든요. 조금 더 닦아볼게요. 이게 오래 하긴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보통 나무나 이런 걸 사포질 할 때 굉장히 오래 사포질을 하잖아요. 그걸 생각하시고 살살 긁어내면 됩니다. 오! 오! 찌그러진 부분이 어떻게 변했는지를 보면 되거든요. 제가 드라이버로 긁었던 여기도 약간 지워지는 기분이 들긴 하거든요. 돌빵. 아, 아쉽게도 돌빵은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난 상처들은 안 되고 이렇게 나는 상처는 되는 것 같아요. 도장면을 갈아내면서 하는 제품이다 보니까 천에 파란색이 계속 묻어나네요. 자, 제 인내심의 한계는 여기까지예요. 이게 아무리 내 차라도 이렇게 해서 안 된다. 난 그럼 맡겨. 닦아보겠습니다. 오! 어? 오, 나는 왜 밤하늘의 별 같지? 샤이닝 스타! 밤하늘의 펄!
카밈 나노 스크럽 리무버. 제가 SNS 광고를 보고 정말 이거는 너무 궁금해서 과감하게 실험을 해봤는데요. 결과물은 정말 너무 아쉽습니다. 가격이 이게 2만원 중후반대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그 돈이면 한 판을 그냥 공업사에다 맡기면 되지 않을까. 제가 전에도 컴파운드 제품을 여러 가지 사용을 해봤었는데 그 제품들하고는 월등히 뛰어나거나 뭐 이런 건 없던 것 같고요. 오히려 가성비를 생각을 해봤을 때 구매가 조금 망설여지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냄새가 조금 독해요. 오늘의 실험은 여기까지! 덕후의 실험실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SNS에서 보고 궁금했던 바로 그 제품 혹은 궁금한 실험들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대신 실험해 드리겠습니다.
좀 귀여운 거 아니야?
해봤어요, 귀여운 거.